그러니까 지금 협력전, 지금 당장은 협력전이 랭킹 시스템이 없잖아요. 원래 랭킹 시스템 있었거든, 씨비티나 이럴 때. 근데 아마 지금 버그나 핵이 판쳐가지고 그냥 없애버린 것 같아요, 이거를. 랭킹 시스템을. 원래 씨비티 기준이었을 때는 일 등부터 십 등까지가 삼천 주월이었거든? 근데 뭐 지금 운영 상태 보니까 뭐 일 등부터 십 등에서 삼천 주월까지 주진 않을 것 같고, 만약에 랭킹 생겨도 뭐 좀 어쨌든 주긴 할 텐데 아마 핵 같은 거 잡히면은 랭보상에 생길 것 같긴 해요. 예, 상점도 뭐 바뀌던가 하긴 한데 사실 이거는 뭐 결국 돼봐야 아는 거긴 하지만, 예. 음. 근데 즐게만 하는 입장에서 좋긴 한데, 여튼 나중에 혹시 랭킹이 생기면은 캐릭터 조합 같은 게 좀 중요해질 거예요. 뭘 써야 되냐. 근데 지금 당장은 기업 버프 두 개, 두 개 받아가지고 드레이크가 사실 최고입니다. 드레이크가. 예, 지금 당장은 드레이크가 최고예요. 어, 이론 없이 음, 그냥 개사기입니다. 불속성이기도 하고 현재 불속성 약점이거든, 보스가. 게다가 예, 소독 버프 받아가지고 얘가 지금 제일 셉니다. 홍련? 못 이겨요. 예, 절대 못 이겨요. 무슨, 예. 그래서 지금으로선 드레이크가 제일 좋은데, 나중에 결국 협전이, 지금 협전이 닫히면은 그 다음이 씨비티 그대로 간다는 가정하에서는 그레이브디거가 나올 겁니다. 그레이브디거. 다들 지금 하시고 계실 텐데, 예. 이 친구 지렁이 있잖아, 지렁이. 아, 이거 타오네. 음, 요격전 이 친구가 이제 나올 거거든요. 그 다음에 보스로. 이 다음 보스도 씨비티 기준했을 때 그냥 드레이크 썼습니다. 지금 당장 지금 제가 쓰는 덱 보이시잖아요. 이 밑에 이거, 이거가 이제 제가 요격전 돌 때 쓰는 덱인데, 어, 샷건이 그냥 좋아요. 그냥 거리별 데미지 감소도 없고, 여기서는 게다가 면적이 넓다 보니까, 맞는 피탄 면적이 넓다 보니까 샷건들이 그대로 다 들어가. 음. 그리고 약점 부위 터트릴 때도 한 곳에 집중되니까 되게 세게 들어가서, 어, 그, 그래서 그냥 샷건이 최고예요. 요격전이나 협적, 협전 같은 거 더 열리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일, 이 버스트, 삼 버스트는 어떤 식으로 조합을 짜야 되냐 이런 거는 뭐 가봐야 알겠지만, 지금 당장은 뭐 일 버스트 리타고 이 버스트 뭐 루피나 뭐 도라 이런 데도 쓰면서 삼 버스트 쪽에 딜러 그냥 몰아주는 식으로. 사실 지금 랭킹만 없지, 랭킹 만약에 있잖아. 버그, 그러니까 핵이랑 버그 없다는 가정하에서 랭킹이 만약에 지금 있다 하면은 아마 일 등이 오 드레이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laughs> 지금 이 상태면은 오 드레이크 써봤는데 어제 아 이천만 뽑더라. 이천만 그냥. 어, 다섯 명이서 평타만 쓰는데 다른 일, 이, 삼 버스트 연결한 것보다 더 세. <laughs> 여튼 뭐 지금 티어표를 굳이 나누자면은 드레이크다, 드레이크가 영 티어고 나머지 샷건들도 다 밥값을 합니다. 이사벨도 좋고 뭐 슈가도 좋고 그냥 샷건 쓰는 싹, 싹 다 좋아 그냥. 음.
샷건 쓰는 애들 드레이크, 슈가, 폴리, 페퍼, 뭐 이사벨, 메이든, 메어리 다 밥값을 해요. 어중간한 에이알이나 에스엠지 버퍼 쓸 바에는 그냥 무지성 샷건 드는 게 더 제일 잘 나옵니다. 협전은 진짜. 예. 드레이크가 지금 왜 쓰냐면은 얘는 그냥 평타만 쳐도 이 Thunderbolt 데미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다섯 명이서 평타만 그냥 주구장창 써도 딜이 잘 나옵니다. 이러다 보니까 센 건데 나중에 그레이브디그 나오면은 또 조합 같은 거 바뀔 텐데 나중에 혹시 랭킹 생기면은 참고하세요. 홍련도 좋긴 한데 홍련이 지금 공방 같은 데 써보면은 좀 보신 분들 봐셨겠지만 홍련이 자기 피 깎아먹어가지고 몇 대 맞으면 잘못하면 죽거든. 어 그래서 오히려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아무래도 이 협력전은 돌파에 따라서 전투력이 올라가다 보니까 장비도 많이 받지만 그래서 홍련은 아마 좀 협정에서는 나중에 가면 갈수록 조금 value가 떨어지긴 할 거야. 물론 그렇다 해서 홍련은 안 좋은 건 아니겠지만 어 오케이. 나중에 좀 랭킹 나오면은 그때 좀 봅시다. 지금으로선 드레이크 제일 좋다라는 말밖에 못하겠네요. 음.